안녕하세요. 폭주자 라이더입니다. 저의 영상은 주로 데일리 와인을 리뷰하고 소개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은 무료니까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얼마 전에 우연치 않게 유튜브를 보다가 쯔양이라는 먹방 유튜버가 김밥에다가 고기를 싸먹는다, 그런 제목이 떠서 궁금해서 클릭해봤어요. 보니까 실제로 전주의 진미집이라는 곳에서는 돼지 숯불고기에다가 김밥을 올려놓고 쌈을 싸먹더라고요. 그걸 보고 나서 되게 그게 먹고 싶었는데 마침 오늘 부모님의 집에 가게 됐고, 그리고 부모님한테 제육볶음을 해달라고 했어요. 제육이랑 고추장 돼지 숯불고기랑은 좀 다르지만은 그래도 비슷할 것 같아서 오늘 어머니한테 받아온 제육볶음에다가 김밥과 상추를 싸 먹으려고 해요. 이렇게 제가 먹고 싶은 음식을 먹을 수 있는 날 한잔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맛있는 음식과 함께 한잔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시는 와인은요, Penfolds Koonunga Hill Shiraz 이천십팔 년도 빈티지입니다. 리델 오 잔 포함된 패키지로 가격은 이만 구천팔백 원이고요. 올해 봄에 이마트 장터에서 구입했습니다. 안에 구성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는 이렇게 리델 오 글라스가 포함된 패키지입니다. 그렇게 적혀 있고요. 열어보면 이렇게 공간이 구분되어 있고 왼쪽엔 와인이 있습니다. 와인을 빼고 다른 공간을 열어보면요, 재밌는 게 들어있어요. 펜폴즈의 각 티슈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아래는 이렇게 리델 오 잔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와인과 각 티슈 그리고 리델 오 잔이 들어있습니다. 이 리델 오 잔은 야외에서도 쓰기 편한데요. 편하게 갖고 다니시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여기에 링크 걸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올린 동영상인데요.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색깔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합니다. 진한 딥 퍼플이고요. 눈물에서도 색깔이 보일 정도입니다. 아까 잔에 따르자마자 향을 맡았을 때는요, 초콜릿이랑 바닐라의 뉘앙스가 좀 느껴졌는데요. 이제 시간이 아주 조금 지났는데 그런 뉘앙스는 잘 느껴지지 않고 blackcurrant 같은 잘 익은 검은 과실류 향이 매우 잘 느껴져요. 산도가 살짝 높아요. 낮은 걸 일, 높은 걸 오라고 하면 사 정도는 될 것 같고요. 탄닌이 어느 정도 있는데 마치 부드러운 흙 같은 그런 느낌의 텍스처가 느껴집니다. 펜폴즈야 호주에서 가장 유명한 와이너리를 할 수 있죠. 펜폴즈 그랜지는 호주 와인의 최고봉으로 인정을 받고 있고요. 펜폴즈의 역사는 참 재밌는데요. 원래 영국의 의사인 닥터 크리스토퍼 그리고 메리 펜폴즈가 호주에 오면서 포도나무를 갖고 왔고요. 초반에는 그 포도를 사용해서 의사인 닥터 크리스토퍼가 강장제 혹은 빈혈치료제로서 포트와인 스타일의 sweet 와인을 만들었다고 해요. 그런데 그 와인의 평이 좋아지면서 천팔백사십사 년에 이제는 제대로 펜폴즈 와인 회사를 설립하게 됩니다.
아직까지는 시간이 지나도 크게 변하는 것 같진 않고요. spicy하면서 전형적인 호주 쉬라즈 느낌, 그리고 오크터치에서 오는 듯한 빵향이 느껴지고요. 초반에 났던 초콜릿 향과 바닐라 향이 슬쩍 느껴집니다. 오늘 먹는 음식은요, 서두에서 얘기했듯이 전주의 진미집이라는 곳에서 먹는 방식인 돼지고기를 김밥과 상추에 싸먹는 그런 음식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어머니네 집에서 받아온 제육볶음이고요. 다시 한번 프라이팬에 구웠습니다. 이거는 김밥입니다. 한쪽은 참치고요. 그리고 다른 쪽은 불고기, 이것은 상추입니다. 김밥과 싸먹는 돼지고기 기대됩니다. 처음에는 일반 소고기 김밥이랑 한번 싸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도 큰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김밥이 되게 크거든요. 은근히 뒤에서 받쳐주는 그 오크와 그리고 부케 느낌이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김밥과 싸먹는 고기, 뭔가 독특하긴 해요. 김밥에 김과 들어있는 어묵 같은 재료에서 오는 또 다른 느낌. 그런데 그걸 일부러 추구할 필요가 있을까? 그 생각이 좀 드네요. 이번엔 한번 참치 김밥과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치 김밥의 참치는 와인과 부딪히면 비린내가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싸먹더라도 와인과 함께 섞이는 거는 좀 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방금 와인을 마시다 보니까 참치의 그런 비린내가 좀 튀더라고요. 근데 결론적으로 일반 밥을 넣고 싸먹는 것도 괜찮고, 만약에 밥만 넣고 싸먹는 게 뭔가 심심하다 그러면 이런 김밥을 넣고 먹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김밥이랑 싸먹는 거에 대해서 기대가 크다, 와 뭔가 괜찮을 것 같다, 그런 기대가 있다고 하면은 오히려 실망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참치가 들어있던 것 빼고 뭐 페어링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비싼 와인은 아니지만 파워풀한 느낌도 있고 해서 아주 매운 제육볶음이 아니라 이 정도의 집에서 슴슴하게 한 제육볶음 정도면은 와인이 크게 밀리진 않습니다. 오, 와인 spicy하긴 spicy합니다. 오늘의 비지엠은요, 뉴욕 브루클린 출신의 밴드입니다. Elysian Fields의 Black Acre입니다. 이들의 음악을 한 단어로 정의하기 좀 어려운데요. 이들의 음악은 일반적으로 인디락 그리고 dream pop, art rock까지도 얘기되는 그런 약간 독특한 스타일이에요. 이들의 음악을 하나로 정의하기 힘든 게요, 이 음반 하나에도 여러 스타일의 곡이 들어있거든요. 느릿느릿하면서 공간이 느껴지는 그런 곡도 있고, 약간 우울하면서 조용한 곡도 있고, 그 이외로 사운드가 풍성한 곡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다 떠나서 이 밴드 음악은 보컬리스트인 제니퍼 찰스의 목소리만으로도 값어치가 충분합니다. 제니퍼 찰스는 여성 보컬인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박정현 같이 그렇게 파워풀하게 가창력 있게 내질르는 그런 보컬이 아니라 멜로디를 적당히 타면서 읊조리듯이 하는 보컬인데요. 엄청난 매력이 있습니다. 오늘 선곡한 Black Acre 같은 경우는 요즘 같은 여름에 듣기에 부담스러울 정도로 끈적끈적한 목소리를 포함한 음악을 들려주거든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겨울보다는 그런 부담스러움이 있으면서도 오히려 여름에 이 음악을 듣고 싶더라고요. 목소리가 약간 허스키한 것도 있는데 관능적인 걸 넘어서 섹시하기까지 느껴지고요. 그리고 귀 옆에서 달콤하게 초콜릿처럼 읊조린 듯 하다가 어느 순간 얼음같이 차가운 느낌도 들려주고, 진짜 이 밴드의 이 앨범의 음악은 일단은 들어보시라고 밖에 표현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각자 그 목소리에서 느끼는 바가 되게 다를 것 같아요. 밴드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시작해서 현재까지도 활동을 하고 있고요. 악기는 다양한 악기를 사용해요. 일반적인 락 음악에 쓰이는 기타, 드럼, 베이스는 물론 백파이프, 첼로, 하모니카, 바이올린 그런 다양한 악기를 쓰는데 이 밴드 사운드는 대체적으로 풍성하진 않아요. 그런 다양한 악기를 쓰더라도 곡마다 나눠서 쓰지 한꺼번에 사용하는 일은 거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운드적으로 풍성하지 않고 단순하고 깔끔함이 느껴지는 사이에서 제니퍼 찰스의 목소리가 중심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목소리가 더욱 도드라져 보이기도 하고 대부분의 곡에서 다른 악기들이 그녀의 목소리를 밀치는 그런 분위기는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 선곡한 곡인 Black Acre도 역시나 그녀의 매력적인 목소리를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곡입니다. Black Acre도 본문에 링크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시는 펜폴즈 쿠눈가의 쉬라즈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와인도 저가의 쉬라즈 와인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그래도 힘은 있는데 아직까지 변화가 화려하다거나 그런 모습을 주진 않아요. 아무래도 미국과 프랑스 오크통을 사용해서 십일 개월간 오크 숙성을 한 데서 나오는 빵향과 살짝의 초콜릿 바닐라향 그런 것도 나고 있고요. 그리고 향 자체에서 호주 쉬라즈답게 spicy함이 매우 잘 느껴져요. 탄닌도 뭉글뭉글한 흙 같은 그런 적당한 부드러운 탄닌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지금 되니까 흙의 earthy함과 함께 담배향 같은 그런 남성적인 모습도 좀 보여줘요. 크게 변화하는 모습은 보여주지 않지만 천천히 변화하는 모습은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 와인의 가격이 리델 오 잔까지 포함해서 이만 구천팔백 원이거든요. 와인만 그 가격에 팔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가성비가 매우 안 좋다고 생각하고요. 리델 오 잔 가격이 정확하진 않지만요. 리델 오 잔 가격은 보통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로 얘기를 하거든요. 그럴 경우 이 와인이 만 오천 원 정도라고 하면은 단순하지만 그래도 호주의 전형적인 쉬라즈 모습을 보여주고 한식 같은 거에 어울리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리델 오잔 포함된 가격이 이만 구천팔백 원이라고 하면은 매우 사실만한 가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얘기했다시피 복잡하진 않아요. 하지만 우리가 편하게 고기와 함께 쉬라즈 와인을 즐기기에는 매우 좋은 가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다거나 즐거움이 되었다고 하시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